파이. <laughs> My snowman and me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나 오늘 플레이볼 게임은 스노우브라더스2입니다. 아, 공주님이다.
와, 공주댕이 보소. 위아래로 쭉 갈라지네.
넌 양옆으로 쭉 갈라졌잖아.
여물어.
자, 바로 시작해보자고. 게임 방법이네요. 뭐 해석하면 버튼을 누르시오. 네? 자, 무엇을 고를까나? 하나씩 볼까요?
아니, 애들 왁구가 왜 이래? 왁구만 벌컥했네 새끼들. 대갈통 개커.
그래도 너보단 작겠지.
닫아.
주인공으로 익혀! 이렇게 눈으로 삼매장시키면 됩니다.
No, I don't wanna go! No! 어우, 싹쓸이!
부적 다 빨고
어우, 싹쓸이!
보니스 목숨 생겼죠? 우가 우가! 우가 우가! 레드벨벳 노래 이거 좋지?
음파음파야.
아, 우가 우가 아니냐? 그래도 이게 더 feel 좋지 않냐? 우가 우가! 우가 우가!
우가리해.
개누노! 첫 번째 보스네요. 이름은 코가 없으니까 빠진코입니다. <laughs>
병신.
1단계 보스 잡기 쉽네요. 오동전! 이야삐! 아, 롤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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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롤린.
그게 노래냐 걸레냐?
까먹자. 까먹 까먹.
넌 빠져 자식아.
까먹이. 내 분량 내놔 까먹.
시끄러. 나만 나올 거야. <laughs> 돼질래?
개수냥 까먹. 아, 영어 다 모으면 보너스! 너무 쉽다 쉬워. Easy 하니까 one coin으로 깰게요. 아, 완성에 나와야 올라가. 아, 뭐야? 너무 쉽게 깨면 재미없으니까 핸디. <laughs>
오나이로.
아니, 거기서 돈을 더 쓰냐?
<laughs> 병신.
게임이 조금 난이도가 있네요.
아까 쉽다며?
닥쳐! 개쉽죠? <laughs> 똥을 싸라 까박. 싸긴 뭘 싸! 여자만 보면 물대포나 쏴는 게 본능적으로 장애가 있구나.
본능이다 꺼박.
시끄러 까박. 나처럼 해봐라. 이렇지만!
꼴 좋다 꺼박.
조용히 해라. 등딱지 잡아다 뽑아버리기 전에.
까불어.
두 번째 보스네요.
이름은 Try to get the train but 놓쳤다. 근데 막차였네 슈발입니다. 막차 조심해야겠죠? <laughs> 한순간에 실수로 노숙자 되는 겁니다. 꼬라바닥처럼요. 꼬라바닥! 어이씨, 코 푸는 거 봐! 코를 왜 아무데나 풀어! 캉 해서 목구멍으로 빨아먹어야지!
아이 더러워. 근데 맛있냐?
먹는 김이 좋아.
오케이 메모.
아니 왜 면당근가 이기냐? 근데 코 진짜 졸라 크다. 멕시코네 멕시코. 맞으니까 빨개지네.
네 와꾸마냥.
시커! 빨간맛! 궁금하긴 뭘 궁금해, 뛰잖아! 또 놓치겠지 뭐. 핑크색 까박! 대단하다. 바로 세 번째 보스네요.
야, 너 근데 목숨 빵개인데 one coin 되냐?
쌉 가능하지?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. 잘 봐!
어, 좀 하네.
중요한 건 뭐다? 꺾이지 않는 마음!
꺾였는데?
뭐하지 꺾이고 싶냐? 조용히 해! 자, 원코로 다시 시작할게요. 진짜 에이스는 이놈이다! 뭐야 이거? 개쓰레기네? 하여간 물 쓰는 것들 중에 제대로 된 게 없어 그냥. 히비야 꺼박! 야, 두 개씩 나오니까 좋긴 하다. 나이스! 와, 포스한테도 개좋네. 역시 에이스!
머리 에이스지 까박.
앙! 역시 너는 에이스! 쓰레기 새끼! 까박까박이! 이번엔 반드시 깬다! 아, 오, 코코볼! 맞고 싶네? <laughs> 아니! 아우, 비눗방울 좋아! 위로 올라가! 아니, 위로 가라니까! 이런 벽 위로 가! 아니, 위로 가라니까 똑같은 데 위로 왜!
<laughs> 이 정도면 꺾인 거 아니냐? <laughs>
맞아, 꺾였어! 네 허리 부메랑년아!
여보라!
사실은 도깨비가 에이스였습니다. <laughs> 찡! 오죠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뭐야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장난하냐? 도깨비는 개쓰레기니까 오지 마세요! 사실 이 친구가 에이스입니다. 야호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그냥 되져! 되져버려! 자, 여러분의 친구 스노우맨이 돌아왔습니다. 역시 우리 친구 스노우맨이네! 아니, 거기서 눈을 왜 굴려, 이 쓰레기야! 자, 아쿠아맨으로 원코 도전이죠? 개쉽죠? <laughs> 오라빠다!
시끄러! 노란 땡아! 아닥! 빨리 버스까지 깨봅시다. 와, 여기부터 진짜 어렵다. 나이스! 트로피!
어우, 후크 선장으로 변신하네. 야, 근데 후크 선장 잘 살고 있을까? 피터팬한테 개털리고.
뭐, 피터팬 옷걸이 나면서 먹고 살겠지?
나쁘지 않네. 야, 후크 세탁소 하면 잘하겠다. <laughs> 손으로 졸라 빨리 걸고 빼고. <laughs>
연문급 핸드 스피드!
후크 피어싱도 괜찮네 까박.
여물어.
까박 까박 까박이! 조용히 해! 벌써 네 번째 보스네요! 이상이 시청작이네요?
죽어 진짜.
아니, 등으로 똥을 싸냐!
난 입으로 싸는데.
자랑이다 똥쟁아! 아, 똥냄새!
아!
가스 가스 가스! 아니, 등에서 물풍선 쏜다고?
월병상 까박.
조용히 하랬지 넌!
왜 나만 가지고 그래 까박.
다시 원컷 도전하겠습니다. 이번엔 깬다! 덩덩덩덩덩! 시작이 좋아! 오케이, 깼다 이제! 방법을 아니까 쉽구만! 아니야! 야호! 가 아니라 왜 네가 골라지냐!
꼬라빠다.
일찍 뒤지고 싶으면 계속 까불어라!
알아?
아, 진짜 도깨비 이건 개쓰레기다! 너무 쉽게 깨버렸죠? <laughs>
병신새끼.
자, 이제부터 원코 가보자고. 자, 이제 시작이야. 내 꿈은 내 꿈을 위한 여행 파이리! 까쭈는 버려 꾸려! 뭐 어쩌라고! 불만 있냐? 이곳의 주인공은 나야! 나! 나야 나! 이 노란색 뚱땡아!
꼬라빠다.
아니, 너 말고! 크라스 어자표! 아, 난이도가 하나 해졌네요. 다섯 번째 보스네요! 아, 우사기짱! 아우, 빵댕이 춤보소!
너 팬티 끼버리 까박. 내가 백자 까박.
진짜 대단하다! 아니 뭐야, 점프는 반칙이지! 아니 뭐 피가 이리 많아 이거! 와, 옆에 까시마 이 개놈 새끼! 여기서 물이 좋겠어! 두 방이니까? 아니 야, 콩나물!
파이리 꼬치 콩나물 까박.
여물어! 아니 이거 왜 골라줘? 이 캐릭터 기획한 사람 안 잘렸냐? 와, 콩콩이 봐! 아니 야, 솔직히 이거 반칙이지! 난이도 미쳤다! 오케이, 개쉽죠? <laughs>
병신새끼.
아, 또 있네, 스피냐? 와, 나 근데 개 잘하네?
입 놀리면 뒤짐 국룰.
아, 드디어 라스트 보스입니다. 생긴 거 졸라 비열하게 생겼네. 어, 뭐야? 아, 주댕이 빡김일 때 몸 나오네요. 뭐야 이거 개쉬운데? 아, 와꾸 다도 죽네요. 아니 뭐야?
개 못하네 까박.
뼈 맞는다. 몸 내놔. 찢어라. 공주구출 성공!
야, 공주 개크다.
자, 오늘은 추억의 게임 스노우브라더스2를 클리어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여러분이 대한민국의 미래예요. 날씨 추운데 감기 조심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까박.